안녕하세요, 고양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합성 고양이 게임 캣 앤 팜 팔즈입니다. 게임은 수박 게임과 동일합니다. 동물들을 합성해서 황소까지 완성하면 되는 간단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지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바로 가자냐. 게임을 해보면은 병아리, 치킨, 오리고기, 야옹이, 멍멍이, 염소탕, 삼겹살, donkey, 말, 소고기, 황소 이렇게 있네요. 아, 드래그해서 동물들을 쏠 수 있나봐요. 병아리가 지금 족보에 났잖아. 구석탱이에 박아놔. <laughs> 아니, 컬링처럼 가는데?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발사대 옆에는 미리 알려주네, 뭐가 나오는지. 그럼 병아리를 합치면은 치킨! 치킨이 나왔습니다. 이거 근데 동물 학대하는 거 아니야? 동물 발사하는데? 와우! 오리고기! 그럼 오리를 합치면은 야옹이가 다 만들어졌죠? 되게 간단한데? 그러면은 오리를 오른쪽에다 두고 다음에 고양이가 나오니까 고양이를 합성시키면 되겠다. 고양이를 합성시켜버려서 강아지를 만들어버려. 강아지 나처럼 귀엽다. 오른쪽에 있는 오리를 다시 합성시켜서 고양이 만들어주고 강아지를 합성시켜버려서 음메! 염소가 나왔어요. 그다음 병아리 합쳐주고 고양이 합쳐주고. 좋아, 지금 흐름 너무 좋고. 저기 지금 치킨이 있잖아. 그럼 오리를 저기다가 오른쪽에 구석에다. 저는 한 수 앞을 바라봅니다. 드래그를 짧게 하면은 짧게 나가네. 컬링이네 완전. 테트리스 플러스 컬링 게임. It's okay. 그러면 이제 살짝 치킨 앞에다 놔줘. 아, 망했는데? 치킨을 합쳐서 오리가 되고 고양이가 따다. 그럼 이제 고양이 만들어주면 되겠죠, 여러분들? 와, 염소 두 마리. 사이드에 염소가 이렇게 있어. 미리 이거를 합치지 않고 양쪽을 더 키우는 거야. 오른쪽을 따로따로 키워보겠습니다. 고양이, 아, 망했다 이거. 여기다 놨어야 되는데. 하지만 고양이를 이렇게 밀쳐서 양쪽으로 보내버리는. 그럼 병아리 합쳐서 치킨이 되고 치킨에서 오리고기가 되고. 와우. 강아지니까 이 가운데로 나와서 고양이랑 나중에 합성이 돼. 뭐야? 너 뭐해? 일단은 고양이 합체시켜. 강아지 만들었어. 고양이를 그럼 여기 안에다 넣어버려. 아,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어떻게? 여기를 툭 쳐서 염소 만들어주고 돼지가 나왔어요. 어? 근데 이거 구독자분들 아니? 쏘리. 강아지 합성. 돼지 두 마리. 돼지를 밀쳐서 치킨을 오른쪽 구석으로 가. 아, 이 병아리, 이, 이 새끼 뭐야. 한 번 더 밀쳐. 아, 진짜 뭐야, 이 병아리. 좋아, 좋아. 오, 땅끼. 자, 나쁘지 않아. 이 수박 게임은 병아리랑 치킨 이 조그만 애들이 문제야. 얘네들을 잘 처리할 줄 알아야 게임이 쉬워져. 그렇지, 그렇지. 오, 잠깐만. 오지 마세요. 흉! 강아지를 어디다 놓지? 나 좋은 생각이 났어. 가운데 있는 오리를 밀쳐서 오리를 합성시켜. 그럼 고양이가 되지. 그럼 저 뒤에 있는 고양이랑 합성이 된다고. 합성이 되고 지금 보낸 강아지랑 또 합성이 돼서 바로 당나귀. 바로 보여드릴게요.
딱 그림대로. 아까비. 아, 시도는 좋았어. Nice try야. 고양이 외쳐서 이제 강아지끼리 합성시켜 시킬라 그러는데 이거 안다? 이거 안다? <laughs> 그렇지. 다야지 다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가운데 있는 오리 새끼야, 너 뭐야? 말이 나왔어요, 말이. 그러면은 잠깐만, 여기 살짝 놔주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염소를 밀어주면은 돼지가 만들어졌잖아. 여기다가 쭉! 응, 망했어? 설마 가운데 끼니? 안 끼잖아. 가운데 꼈어? 어, 망했어. 괜찮아. 아직 게임 안 끝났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오오오, 말끼리. 우리 살짝만 하자. 안 가? 약간 아쉽네. 그럼 내가 가게 만들어. 밀어? 와, 와. 오, 얘들아 넘어오지 마. 저 절취선 넘으면 뭔가 안 될 것 같아. 잠깐만. 오, shit the fucking. 오, shit the fucking. 오, 쉣. 어, 살았어, 살았어. <laughs> 첫 판에 깨겠는데? 밀어서 이렇게, 이거를 밀어서 이렇게 탕 타당탕. 오리 보니까 오리고기 진짜 오늘 땡긴다. 오늘 저녁은 오리고기 먹어야겠다. 오리, 꾀깨, 강아지, 멍멍, 고양이, 냐옹 냐옹. 잠깐만요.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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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밀어서 돼지를 붙여. 또또또또또. 아, 이거야. 병아리를 세게 쳐서 합치시켜. 여기다가 놓고 병아리 합성. 따다. 와, 오늘 약간 진짜 게임 잘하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잔바리들이 왜 이렇게 많아? 병아리 출동. 병아리 한 번 더 출동. 병아리 들어간다. 그렇지. 병아리는 뭐 음식 같은 게 없나? 와우! 황소 등장! 아니, 이렇게 쉽게 깨버린다고 첫 판만에? 그러면은 황소끼리 합쳐지면 뭐 나오는지 도전해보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황소가 빨리 만들어진 게 레전드네? 아, 오늘 약간 잘한다니까? 그럼 이거 밀어서? 어, 잠깐만, 잠깐만! 야, 강아지! 아, 이천오백 점. 나쁘지 않아? 황소까지 도달했으니까. 두 번째 판 가볼까? 오케이! 황소까지 다시 왔습니다. 와, 안돼, 안돼. 와, 진짜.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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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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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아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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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빡치마, 이 새끼야. 여길 밀어서, 이렇게, 이렇게. 아주 땅땅땅땅. 여기를 부딪혀서 이렇게. 오! 쉣, 됐다! 오, 여러분들, 황소 두 마리 모았습니다. 과연 합쳐지면 뭐가 나올지. 뭐 나오니? 병, 병아리요? 이거 맞아? 거의 세 시간째 녹화하고 있는데 황소 다음이 병아리라고? 아, 아오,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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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뭐야? 왜 이렇게 잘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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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작 이렇게 할 거야, 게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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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드디어. 아, 속 후련해. 어, 속 후련해. 끝.